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순환을 당하는구만. 순환을 당해.
네, 아니 해봐야죠.
극복해야 돼. 극복해야 돼.
네.
오케이.
나이스.
뒤에 나가면 더 심한 공부 많을 텐데.
강원 씨 대회에서 먹고 싶은 간식 뭐예요?
저요?
생각해놔 게임하고 지금.
옥수수.
벌써 먹는 거를.
우리는 다 먹으러 가거든요. <laughs> 강원 씨 먹고 싶은 거 준비해줄게.
미안해.
와보면 알 거야. 분위기가 무슨 이거.
집중력 깨서 미안해.
다른 팀은 7명, 8명 나오는데 우리는 3, 40명 나가 있어.
심지어 어떤 팀은 텐트 하나 두 팀 있어.
우리 텐트 두 개야.
우린 두 개인데.
아 진짜?
장승이랑 보구동산은 둘이서 하나 써 캐노피.
맞아, 작년에도 둘이 같이 했어요. 나이스.
뭐야, 끝났어?
네.
뭐 해보지도 않고 끝났어. 여성부 들어와요. 빨리 들어와. 빨리 해.
나 몰래.
따로 먹고 뱃속에 섞으면 돼요.
들어와요. 빨리. 그만하고.
강원 씨 먹고 싶은 거 생각해놔.
네네.
우리 아침도 가볍게 준비해야 되고 중간 오전 간식, 오후 간식 준비해야 돼.
그렇게 설명 못하겠어.
점심은 도시락을 줄 거고.
설명 못하겠어.
도시락 거기서 줘요?
네, 학교에서 줘요. 근데 하도 그지 같은 도시락이. 아, 진짜. 작년에 가을에 그지 같은 그 봄에는 밥차가 와서 괜찮았는데 맛있었는데 여기 수산시장 거기 주차장 야구장은 취사가 절대 불어고 전기도 쓸 수가 없어서 밥차가 들어올 수가 없어.
뭘 따라해요?
커피차도 못 들어오고.
옷 예쁘게 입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주차장은 없어요. 수산시장 주차장을 이용해야 되는데 1시간까지가 무료고 나머지는 돈 다 나와요. 그래서 버스 거기 대중교통으로 가면 오히려 낫죠. 노량진 수산시장 역에서 내려서 여기서 바로 가로질러 갈 수 있어요.
아니, 여성부끼리 해.
안 멀어. 안 멀어.
라면 남아있대요.
아, 따릉이 충분히 괜찮아. 우리 남편은 상도동에서 여의도까지 따릉이 타고 출퇴근하는데.
몰라? 누구 공격이에요?
한 빠르게 타면 한 2, 30분 걸리나요?
아니야, 네가 해.
여기서? 충분히 나.
괜찮아. 아니야, 네가 해.
그래, 다리 근력 운동 삼아서 워밍업으로 풀고 오는 거지. <laughs> 열심히 밟아갖고.
풀었는데 가자마자 다리 <laughs> 풀려갖고.
누구? 누구?
들어가 아무나.
누구?
너 공격한다며.
누가요?
너 공격 안 할 거야?
너 들어가.
홍준아.
동대 형님 안 하세요?
홍준아, 내가 세트 해줄게.
어. 동대 형님 여기 계세요.
요번에 우수비 보세요.
아무거나 해요. <laughs> 개념 없이 아무거나 해요.
이 사람은
발 빠른 사람 좌수비. 아웃!
아니야, 나. 나이스.
너 최대한 차고 싶은 거 다 차봐. 어이구. 그렇지. 이게 차고 싶은 거 차.
어, 발 가, 발 가.
지영아, 네가 일로 오고 진호 씨가 글로 가야 맞지 않을까? 내가 양심은 좀 있다. 난 진호 씨를 더 좋아하긴 하는데 내가 양심이라는 게 조금 있어.
전혀 몰랐어. 난 전혀 몰랐어.
어? 그게 밸런스가 맞을 것 같아.
플레이 플레이. 정식 게임이야.
또 시작이다. 근데 그 사람
화이팅!
바로 하겠습니다.
뭐 한 거니? 죄송합니다.
500원 빵이야, 500원 빵.
우리는 맨날 내기하면 돈을 안 내.
아유, 또 매너가 저렇게 좋으셔.
그만 안 땄어, 안 땄어, 안 땄어.
한 번 더 하셔요.
천천히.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야야야.
한 번 더. 아.
2번.
2번인데.
2번, 2번.
언니 일찍 주무세요.
저쪽이 선이야? 내가 선 아닌데?
아니야, 저기.
이제 시작했어.
화이팅!
이제 시작해요.
카메라.
오, 아우, 나이스.
천천히 한다고 했더니.
아니, 정신하니까.
정신질환자 저거.
아이. 오, 헤딩 나이스.
아이고야.
아, 미안합니다.
좋아,
아, 종대라는 형님이 있어요.
나이.
와.
와.
쏘리.
아니요.
in이었어. 그 토스였어. <laughs>
아니, 제가 원하는 대로 안 가고.
내가 뭔가 쪽으로 가야 되는데 자꾸 절로 가서.
아니. 바로 바로 바로.
팅. 자,
힘을 못 주네.
아?
힘을 못 줘.
너 원래 이럴 줄 알아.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기가 막힌 선수네.
팅.
화이팅!
오,
바로 또 고대로 해주시는 예봉.
네, 한 번씩 이렇게 틀어서 저한테
테이크행기를 거꾸로 가니까.
서브 좋아.
나이스.
어, 나이스 헤딩.
쉬어.
오, 바로 바로.
또 없다.
아, 나이스 나이스.
까비.
이건 나도.
너무 4, 3분만 더. 오면 빵이야.
오, 공이 엄청
아이고, 죄송합니다.
스핀을 넣어서 그래.
응, 죄송합니다. 찔만 먹고 가고 있다는 거야.
아니, 가자.
아.
네. 영도. 아유. 아, 진짜 다섯 개 하는 건가?
미안합니다.
이게 오버해. 뭐 햄릿이야.
너무 천천히 이쁘게 온 볼인데 그거를 절로 차냐고.
서브가 좋아.
네.